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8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행정수도 이전이 민주당 경선에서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유력 주자인 이재명 후보가 국회와 대통령 집무실을 세종시로 사실상 온전히 이전하겠다면서 행정수도 이전을 공약으로 내세웠는데요.
김경수, 김동연 후보도 큰 틀에는 이견이 없는 상황인데 이번 대선의 큰 쟁점 중 하나를 민주당이 선점하고 나섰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대전을 찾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예비후보가 이번 대선 첫 지방 맞춤형 공약으로 세종 행정수도를 꺼내들었습니다. 집권하면 임기 안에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건립하겠다고 공약한 겁니다.
국토 균형 발전 그리고 수도권 집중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현재 국회와 대통령실 일부만 이전이 추진되고 있는데 사회적 합의를 전제로 두 기관을 사실상 옮긴다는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또 대전을 과학 수도로 만들고 충청을 첨단 산업벨트로 키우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민주당 내 다른 주자들도 세종 행정수도 큰 그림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고향인 충북 음성 친형집에 머물며 첫 지방 행보에 나선 김동연 후보는 당선 즉시 세종 근무를 약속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바로 선거 끝난 다음 날 옮겨서 근무할 수 있도록 하겠고, 당연히 국회는 빠른 시간 내에 이전을 할 것입니다.
대법원과 대검찰청 등 사법기관은 충북 청주로 이전하겠다며 차별화도 시도했습니다. 노무현의 지방분권 정책 계승을 강조하며 세종에서 대권 도전을 선언했던 김경수 후보도 대통령은 장관들과 국정을 논의해야 한다며 거듭 집무실 세종 이전을 강조했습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서울과 세종에 동시 집무실을 마련하고 행정수도를 이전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 권역별 경선이 충청에서 시작되면서 새 후보가 나란히 충청권 표심에 호소하며 세종 행정도시 공약이 급부상했습니다. 특히 용산 대통령실을 계속 써야 할지 쟁점이 될 수밖에 없는 대선 본선까지 민주당이 지방분권 이슈를 선점한 셈입니다. 대통령 파면으로 치러지는 짧은 대선, 세종시 행정수도가 주요 쟁점 중 하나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